교회 다니는 사람이 왜 저래? 이 소리를 듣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.
어, 네, 네, 네.
네, 그런 소리를 듣지 않으려고 완전 포장을 하고 살았어요.
음, 음,
그랬었는데 이 세미나에 참석을 해서 어, 제가 그런 그렇게 살아온 내 모습이 악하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. 내 착함이 하나님 앞에 그게 반역이라는 말이 너무 가슴이 아팠어요.
음, 어, 음, 음,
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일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게 아니라 내가 가로채고 있었어요. 어, 사람들이 저한테 그랬거든요. 아, 천사가 있으면 당신 같은 사람을 천사라고 할 거예요.
음,
라고 말했어요.
음, 음, 음.
그걸 당연하게 여겼어요. 그리고
음. 그렇게 그런 소리 듣고 싶어서 열심히 또 노력을 했기 때문에.
네네네.
네. 복음을 계속 들으면은 이렇게 내 마음이 보여지거든요. 그래서 복음을 영광의 복음의 광채라고 해요. 근데 내가 생각했던 내하고 내 마음속에 있는 내하고 반대가 많아요. 마귀한테 속았던 내 생각하고 실제의 나의 모습하고 이게 다른 게 많이 있습니다.
음.
이건 성령 역사로만 알 수 있는 조명, 빛을 나에게 비추어 줬을 때만 알고, 알 수 있는 것이죠.